공자왈 익자 사무요 손자 사문이 우직하며 우량하며 우다문이면 이거요. 우편벽하며 우선유하며 우편형이면 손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였다. 유익한 것이 벗이 셋이요 손해되는 것이 벗이 셋이니. 이 말은 유익한 벗이 셋이고 손해되는 벗이 셋이다. 벗이 정직하며 벗이 성실하며 벗이 문견이 많으면 유익하고, 벗이 벽자는 편벽될 벽자인데 편은 잘하다 뜻이에요. 한쪽을 잘하며, 한쪽을 잘한다는 것은 사람이 마음과 외면이 있는데 외면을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예, 외모 모습을 잘하고, 어? 또 벗이 유순하기를 잘하며, 유순하기를 잘한다는 것은 그냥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상대방이 잘못해도 한 번도 타이르지 않는 게 선유예요. 사실 선유 글자는 좋은 자죠. 그리고 벗이 말을 잘하면 손해가 되는 것이다. 우직즉 문기과요, 우량즉 진어 성이요, 우다문즉 진어명이라. 편은 습숙이하라. 편벽은 위 습어 우의 불직이요, 선유는 위 공어 미열이 불량이요, 편형은 위 습어 구어의 무문견지실이라. 삼자 손익은 정상반이 아니라. 벗이 정직하면 자기의 과실을 들을 수 있고, 벗이 성실하면 자기가 성실함에 나아갈 수 있고, 벗이 문견이 많으면 밝음에 나아갈 수 있다. 아까 밝을 명자도 지식이 밝아지다. 편은 익숙하고 익히고 익숙합니다. 편은 습숙이야. 사실 습이나 숙이나 같은 뜻이에요. 어? 편은 익숙합니다. 편벽은 우여에만 익히고 정직하지 못함을 이루고, 선유는 미열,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데만 잘하고 성실하지 못함을 이루고, 편형은 구어에는 숙달하나 문견의 실제가 없음을 이룬다. 구어는 입으로 말 잘하는 거. 세 가지의 손익은 정반대이다. 윤시왈 자 천자로 이 지어 서인이 미유불수의 성자요, 이기 손익이 유 여시자하니 가 불건제야.
윤씨가 말하였다. 천자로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 수우, 숫자는 필요할 숫자예요. 벗을 필요로 하여 이루지 않는 자가 있지 않고 그 손해되고 유익됨이 이와 같음이 있으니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